당신의 혈압 괜찮으신가요? 전 세계 3명 중 1명은 고혈압을 앓고 있으며 그중 절반 이상은 자신이 고혈압이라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붉은 뿌리채소, 비트루트 한 잔이 혈압을 낮춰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루트가 어떻게 혈압을 낮추는지, 그리고 실제 사례와 함께 효과를 소개합니다. 비트루트란 무엇인가? 비트루트는 고대부터 심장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슈퍼푸드입니다. 특히 혈관 확장에 도움을 주는 질산염이 풍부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비트루트를 착즙해 마시면 몸속에서 산화질소로 변환되어 혈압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달콤하고 흙맛이 나지만 건강 효과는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비트루트의 혈압 강하 작용 메커니즘. 비트루트 속 질산염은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되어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그 결과 혈압이 자연스럽게 낮아지고 심장 부담도 줄어듭니다. 2013년 런던 퀸메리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비트 주스를 마신 그룹은 6시간 내 수축기 혈압이 평균 10순주 밀리미터 낮아졌습니다. 이는 약물 없이 얻은 놀라운 효과입니다. 실제 사례로 보는 혈압 변화. 매일 아침 공복에 비트즙을 마신 후 혈압이 150에서 128로 내려갔어요. 약을 줄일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비트루트 캡슐을 복용한 중장년층에서도 유의미한 혈압 감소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꾸준한 섭취가 핵심이며 식단과 병행 시 효과가 배가됩니다. 비트루트 섭취 시 주의사항과 팁. 비트루트는 옥살산이 많기 때문에 신장 결석 병력이 있는 사람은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루 1에서 2잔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비트는 생으로 먹거나 즙, 파우더, 캡슐 등 다양한 형태로 섭취 가능합니다. 가장 흡수율이 좋은 건 착즙 주스이며 공복 섭취 시 효과가 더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해당 영상은 아래의 논문들을 인용했습니다. 비트루트를 포함한 질산염 섭취가 혈압을 낮춘다는 임상연구들을 종합 분석한 논문입니다. 질산염 보충제가 산화질소 생성을 통해 혈압을 낮춘다는 기전을 제시한 실험 연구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련 제품은 아래 더보기 및 댓글을 확인해주세요.